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시편 25편 1절에서 22절 말씀입니다. 우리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여 나의 영혼이 주를 우러러 보나이다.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의지하였사오니 나를 부끄럽지 않게 하시고 나의 원수들이 나를 이겨 개가를 부르지 못하게 하소서.
주를 바라는 자들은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려니와 까닭 없이 속이는 자들은 큰 수치를 당하리이다.
여호와여 주의 도를 내게 보이시고 주의 길을 내게 가르치소서.
주의 진리로 나를 지도하시고 교훈하소서. 주는 내 구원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종일 주를 기다리나이다.
여호와여 주의 긍휼하심과 인자하심이 영원부터 있었사오니 주여 이것들을 기억하옵소서.
여호와여 내 젊은 시절의 죄와 허물을 기억하지 마시고 주의 인자하심을 따라 주께서 나를 기억하시되 주의 선하심으로 하옵소서.
여호와는 선하시고 정직하시니 그러므로 그의 도로 죄인들을 교훈하시리로다.
온유한 자를 정의로 지도하시며 온유한 자에게 그의 도를 가르치시리로다.
여호와의 모든 길은 그의 언약과 증거를 지키는 자에게 인자와 진리로다.
여호와여 나의 죄악이 크오니 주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사하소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 누구냐? 그가 택한 길을 그에게 가르치시리로다.
그의 영혼은 평안히 살고 그의 자손은 땅을 상속하리로다.
여호와의 친밀하심이 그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있으며 그의 언약을 그들에게 보이시리로다.
내 눈이 항상 여호와를 바라보면 내 발을 그물에서 벗어나게 하실 것이미로다.
주여 나는 외롭고 괴로우니 내게 돌이키사 나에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 마음에 근심이 많사오니 나를 고난에서 끌어내소서.
나의 곤고와 환난을 보시고 내 모든 죄를 사하소서.
내 원수를 보소서. 그들의 수가 많고 나를 심히 미워하나이다.
내 영혼을 지켜 나를 구원하소서. 내가 주께 피하오니 수치를 당하지 않게 하소서.
내가 주를 바라오니 성실과 정직으로 나를 보호하소서.
하나님이여 이스라엘을 그 모든 환난에서 속량하소서.
아멘. 환난날에 드리는 기도, 이런 제목으로 우리 말씀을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은 <clears throat> 다윗이 대적 원수들로 인해서 고통과 이렇게 환난 가운데서 쓴 시편입니다. 이 다윗의 시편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자가 인생의 환난과 고통의 시간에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에 대해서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 자로서 우리가 인생의 환난과 고통의 시간이 있는데요. 어떻게 그러한 때에 어떻게 살아야 하는 걸까요? 먼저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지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사실 하나님을 잘 믿는다고 하면서도 정작 인생에 예상치 못한 환난이 오고 또 고통이 오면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접어버리고 포기하는 것이 우리의 연약함입니다. 하지만 다윗은 이 인생에 예상치 못했던 고통과 환난 앞에서 오히려 여호와를 우러러보면서 주님을 의지합니다. 그래서 1절에 이 고통과 환난 중에 있었던 다윗이 이렇게 고백하는 고백이 이렇습니다. 여호와여 나의 영혼이 주를 우러러 보나이다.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의지하여 사오니 나를 부끄럽지 않게 하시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을 우러러 보면서 하나님께서 이런 참 환난과 고통으로부터 자기를 건져 주시기를 주께 그 하나님을 의지한다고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인생의 환난과 고통의 때에 하나님의 그 자녀가 가져야 될 태도는 무엇보다 환난이나 사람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환경이나 사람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의지하면서 다윗처럼 입을 벌려서 기도해야 됩니다. 그래서 믿는 자에게 주시는 고난은 하나님을 향해 나오라는 하나님의 확성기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 말처럼 우리가 고난당할 때 더욱더 주님께 나아가서 상황과 환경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붙잡고 기도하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새벽에 나와서 어떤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또 우리의 고난의 문제를, 우리의 고통의 문제를 우리 주님 앞에 내려놓고 기도하면서 주님이 우리의 고난과 고통을 통해서 우리 주님께로 우리가 더 가까이 나아가는 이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보면 이 환난과 고통의 시간 속에서 먼저는 하나님을 우러러봤다면 두 번째로는 하나님의 도와 진리를 깨닫게 해달라고 구해야 합니다. 우리 4절 5절을 한번 읽겠습니다. 4절 5절입니다. 여호와여 주의 도를 내게 보이시고 주의 길을 내게 가르치소서.
여호와여 주의 도를 내게 보이시고 주의 길을 내게 가르치소서.
주의 진리로 나를 지도하시고 교훈하소서. 주는 내 구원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종일 주를 기다리나이다.
내 하나님이시니 내가 주를 기다리나이다.
우리 대부분은 환난과 고통이 찾아오지 않기를 바랍니다. 할 수만 있으면 고통과 환난은 그 기역자도 히읗자도 없기를 바라는 게 사람의 마음이죠. 그래서 또 그리고 환난과 고통이 이렇게 오게 되면 빨리 그 환난과 고통의 상황이 바뀌고 또 그 원인들이 사라지기를, 그래서 자신에게서 고난이 1분 1초라도 이렇게 머물지 않기를, 떠나게 되기를 구하는 것이 우리 연약한 사람의 마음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여기에 보면 다윗은 환난과 고통 가운데서도 뭐라고 기도하는가 하면 주의 도를 내게 보이시고 또 주의 길을 내게 가르쳐 달라고, 주의 진리로 나를 지도하시고 나를 교훈해 달라고 이렇게 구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 인생의 목적이 뭘까요? 우리 인생의 목적은 고통 하나 없이 환난 하나 없이 살아가는 것이 인생의 목적이 아닙니다. 우리 인생의 중요한 목적은 편하고 안전한 것도 이렇게 중요한 가치지만 가장 중요한 목적은 우리의 생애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알고 그 영광에 참여하고 맛보고 누리며 사는 것이죠. 그래서 이를 위해서 하나님은 때로 우리에게 환난도 주시고 고통도 주십니다. 그래서 그 환난과 고통을 통해서 우리가 우리의 집착을 끊고 또 우리의 영적인 무지가 벗겨지고 또 주님의 그 영광스러움을 알게 되고 주님의 도를 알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런 환경과 상황 속에서 환난과 고통이 올 때에 그 환난과 고통 속에서 이렇게 고통하고 신음하는 것에 그치지 아니하고 그 환난과 고통을 통하여 주님의 도와 진리를 알게 해달라고, 그 환난과 고통을 통해서 주님의 영광이 무엇인지를 알게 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이야말로 하나님의 백성, 성숙한 하나님의 백성의 태도라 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우리 각자가 겪고 있는, 지금 내가 겪고 있는 고통과 고난이 무엇입니까? 그 고통과 고난을 통해서 참 하루속히 빨리 지나가게 해달라고 기도하셔야겠죠. 그러나 동시에 그 고통과 고난을 통하여 주님의 도와 진리, 그 영광을 알게 해달라고, 그 영광에 참여하는 인생 되게 해달라고 우리 함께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내가 지금 겪고 있는 이 고통과 고난을 통해서, 이 환난과 고통을 통해서 주님이 깨닫기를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생각하고 또 생각하고 기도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세 번째로 보면 이 환난과 고통에 대해 다윗은 자기가 하나님을 의지하겠다고 이렇게 고백하고 또 하나님의 도와 진리를 깨닫게 해달라고 기도하면서 세 번째로는 자신의 죄를 고백하고 선하신 하나님의 용서를 구합니다. 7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7절.
여호와여 내 젊은 시절에 죄와 허물을 기억하지 마시고 주의 인자하심을 따라 주께서 나를 기억하시되 주의 선하심으로 하옵소서.
그래서 나를 기억하시되 주의 선하심으로
18절도 한번 읽어볼까요? 18절입니다. 나의 곤고와 환난을 보시고 내 모든 죄를 사하소서.
곤고와 환난을 보시고 내 모든
여기에 보면 다윗이 자신의 죄와 허물을 이렇게 고백하면서 그 죄와 허물을 기억하지 마시고 주의 인자하심으로 나를 기억하셔서 선하심으로 대해달라고 기도합니다. 그러면서 18절에서는 나의 곤고와 환난을 보시고 내 모든 죄를 사해달라고 이렇게 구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실 인간은 참 그 뼛속 깊이 자기중심적인 존재가 인간입니다. 그래서 웬만해서는 자신의 잘못을 이렇게 더 잘 돌아보지 못하죠. 할 수만 있으면 다른 사람 탓을 하고 환경 탓을 하고 상황 탓을 하면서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하지만 이렇게 정말로 그 피할 수 없는 환난과 고통이 상황이 오게 되면 그제서야 우리 자신은 우리 자기의 자신을 겸손하게 돌아보고 남 탓, 환경 탓, 상황 탓 하지 않고 자기 자신을 돌아보고 또 자기 자신의 참 잘못들을 고백하고 이렇게 선하신 주님의 용서를 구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환난과 고통은 우리로 하여금 우리의 연약함과 또 잘못됨을 이렇게 깨닫게 하고 돌이키게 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입니다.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에 그 고통과 고난스러울 때에 우리를 참 주님께서 돌아보게 하시는구나 생각을 하면서 우리로 하여금 참 그 고통과 환난 속에서 고치고 버리고 또 새롭게 해야 될 것들이 무엇인지를 곰곰이 돌아보고 그 곰곰이 돌아보는 가운데 돌이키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할 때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그런 죄를 용서하시고 또 우리 자신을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에 기도할 때에 우리가 더 이상 환경 탓, 상황 탓, 남 탓 하는 습관을 버리고 또 우리가 우리 자신을 겸손하게 돌아보며 행하는 우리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환난의 때에 해야 될 것은 우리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또 그 신실하심으로 우리를 성실과 정직으로 보호해달라고 간구하는 것입니다. 21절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21절 내가 주를 바라오니 성실과 정직으로 나를 보호하소서. 여기에 보면 다윗이 성실과 정직으로 주님께서 나를 보호해달라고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의 모든 구원의 소망은 주님의 성실과 정직하심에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찬양할 때 이런 찬양이 있지 않습니까? 주의 인자하심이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은 주를 찬양하는 이런 찬양이 있는데, 이 고백처럼 주의 인자하심이, 주의 선하심이, 주의 성실하심이 우리의 생명보다 낫다 하고 이렇게 시편 기자가 이렇게 고백하는 거 아닙니까? 우리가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아무리 회개를 한다 하더라도 그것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를 당연히 용서하셔야 될 의무를 지시는 게 아닙니다. 주님이 우리를 용서하시는 것은 주님 자신의 성실하심과 인자하심 때문이죠. 그래서 이 사실을 알고 다윗처럼 주님 내가 이렇게 회개하니까 주님 나를 용서해 주십시오. 주님 내가 이렇게 회개하니까 주님 나를 회복시켜 주십시오가 아니라 주님 참 주님의 그 성실하심과 인자하심과 또 그 하나님의 그 긍휼의 풍성하심이 우리를 연약한 우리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긍휼히 여겨달라고 기도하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가 환난의 때에 하나님의 백성도 환난과 고통의 때가 있는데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먼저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의지해야 됩니다. 그리고 또 그 하나님의 도와 진리를 깨닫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됩니다. 그리고 자신의 죄를 자백하고 선하신 하나님의 용서를 구해야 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우리가 우리 자신을 주님의 성실과 정직하심으로 우리를 지키고 보호해달라고 기도해야 되겠습니다.